어디 가지?
오늘은 코엑스 맛있겠다.
가장 기대되는.
야, 지금 지하철이 어디 있는데?
어떻게 가?
시트방 방향을 못 간다고.
다음에 갈까?
아니? 어쩔 수 없잖아. 표를 사버린 거. 가자.
아, 너무 돌아가야 되는데 괜찮아?
응, 괜찮겠어? 신도림 4번 출구에서 4번에서 일어났다는데?
잘 써니? 사람 많겠다. 사람 많겠다. 오늘 꼭 가야 될까?
응.
아, 기분이 좋아졌어?
응.
아, 아파.
<laughs> 별로?
네, 이쪽입니다. 응? 응? 맛있어?
왜?
왜 그래? 만두 먹을래?
맛있다.
만두 먹을래? 만두 안 먹어. 기둥 조심해. 앞에 보고 가야지. 응?
뭐야? 어? 뭐야?
야, 여기 뭐가 바뀌었다. 옆에 그림이. 그지?
어, 뭐야? 시라이프? 에? 시라이프가 뭐야?
그러게. 막 뭐가 바뀌었네.
야, 입구가 왜 이렇게 복도밖에 없어?
보세요.
응?
어?
어? 이거 너무 이상해졌잖아. 에?
이상해졌어?
나 너무 이상해.
앞에 여기 지금 리모델링 하나 봐.
에?
어디 왔어?
코엑스 아쿠아리움 왔습니다.
소개해줘야지.
근데 너무 바뀌었습니다.
너무 바뀌었어?
엥? 여기 원래 계단이
가자. 자, 너 블루탱 보러 왔다며. 이제 가야겠다, 집에.
안 돼!
블루탱.
에? 뭔 소리야? 안에도 블루탱 있는데! 어, 블루탱 또 있어.
옐로우탱 아니야?
아, 뭔 소리야? 나비고기야, 이거.
아, 나비국이야?
어? 어, 여긴 뭐야? 에? 이상해.
뭐가 바뀌었어? 아, 저희 연기 나오는 거?
저, 에?
뭐가 생겼네.
응.
비바리움처럼. 여기 안에 물고기가 있지 않을까?
어, 있어. 에?
무슨 물고기야?
있어, 여기. 응. 주황색. 응?
약간 냉장고 신선칸 그거 같지 않아?
에? 응.
마트 야채 코너 같지 않아?
응, 맞아. 마트 약해.
와, 좋아! 엄마! 메기 나와 있어.
우와, 나와 있네.
에?
가까이 가서 봐, 가까이 가서 봐.
이제 들어간다. 이제 들어간다. 에?
오! 우와! 우와! 가까이 가.
메기 들어간다.
벌레, 벌레, 벌레. 우와, 들어갔어. 내 꼬리가 삐져나오는데? 이거 원래 없었지?
오, 나온다.
원래 있었어?
몰라? 어? 원래 여기 철갑상어랑 막 메기 종류 이런.
우와, 밀어냈네.
와, 진짜 세. 와, 진짜 크다, 메기.
예준아, 이런 데 오면 글자를 좀 읽어야 돼. 몬스터 맥이잖아.
띠. 바로.
알비노 무지개 송어래.
아무것도 없는데.
알비노가 뭔 줄 알아?
하얀 거.
맞아. 색소가 결핍돼가지고 하얀 게 알비노. 듣고 있어? 야, 빨리 아빠 찾아봐, 아빠.
아빠. 저기 있다.
아빠 어딨어? 어.
아빠.
아빠 자, 오늘?
아빠 다 오늘. 아빠 일 안 해?
아빠 또 잔다. 아빠 일 안 하고 또 잔다.
응.
<laughs> 나 쏘가리다. 이거 쏘가리야.
쏘가리.
매운탕. 쏘가리 매운탕.
<laughs> 맛있겠다.
<laughs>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할까?
쏙 들어가 버렸네.
그래봐.
아, 그래. 엄마는 얘네가 제일 멋있더라.
코엑스에서.
어. 밥 달라고 온다, 야. 사기꾼!
맛있다.
<laughs> 사기꾼이다!
와, 다 온다. 아, 다 온다. 나 막,
야, 얘네는 안 속는다, 야. 얘네는 안 속아. 많이 속았나 봐.
이건 안 속아.
어, 응, 안 속아.
<laughs> 너무
<laughs> 애들이 너무 커.
여기 사기꾼이야, 봐봐.
어, 사기꾼. 비슷한 거 같은데? 크게 안 바뀌었는데, 여기는?
<laughs> 이거 너무 웃기잖아.
<laughs> 여기 밑에 봐봐.
예준아, 바다에서, 강에서 진짜 이런 물고기를 만났다고 생각해봐. 엄청 무섭겠지?
찍어.
야, 야, 온다, 예준아. 피라루쿠 온다. 오, 오, 뽀뽀해, 뽀뽀.
와, 갔다 와. 이따가.
약간 동물의 숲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런 걸 낚싯대로 잡는다고 생각해봐.
다 찍어.
다 찍을 거야?
다 찍어.
피라냐다. 못 본 척하지 마. 피라냐. <laughs> 왜? 어? 드디어 전기 뱀장. 야, 어디가? 빨리 와. 아이, 저기 갇혀있는데 뭐가 무서워. 아, 쫄보다, 쫄보.
아, 빨리. 아, 빨리 가자. 아, 무서워요.
<laughs> 야, 같이 가요. 엄마 좀 보고 가자.
사람이 가장
야, 제대로 찍은 거 맞아? 다 잘린 거 아니야? 예준아, 수달이 잔다, 수다리. 여기, 여기. 여기, 너 키 작아서 안 보이지?
아,
아, 이거다, 예준아. 내 수달 이름은 뭐지? 예준이 거 찾아봐.
12. 태어난 날짜 12 행복한.
날짜 12일. 행복한
다음에 태어난 연도
2018년 우아하고
하고
행복한 이란 수달.
비단수다. 뭐야? 야!
왜, 우와!
얘가 당장 찍어야지. 아, 그래, 안에서 찍어야 돼.
위에서 찍으면 안 돼?
근데 얼굴이 잘리잖아.
안 잘리는데? 아래서도 찍어? 아래서도 찍어봐.
아구야, 뭐해?
오, 그러네. 예준아, 무슨 유튜버가 설명을 하나도 안 해?
뭐야? 여기 거북이 없어졌어.
응? 그러네. 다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그래.
어?
너 너무 너 것만 찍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나왔어? 어? 아니, 너무 뿌옇게 나왔잖아!
도리랑 니모. 야, 얘네들은 근데 되게 작다. 아까 그 블루탱 얘네 애긴가 봐, 그지? 아까 입구에 있던 건 엄청 컸잖아.
어, 맞아. 저 밖으로 나와봐.
다 안 봤는데 그냥 바깥으로 나가?
어.
야, 없어졌어. 걔 쓰러져 있던 애. 누구냐? 이름 뭐였지?
조니.
조니 없어졌어. 아, 쟤 또 재롱 떠나 보다, 야.
뭐라고?
어, 가오리 또 재롱 떠나 봐. 아, 야, 여기 물 안 넘치게 막아놨네, 이제. 그지?
뭐라고?
야, 재롱둥이 저기 있다. 끝에.
야, 키가 커야지만 저렇게 돼 있어. 아니.
예준아, 설명은 왜 하나도 안 해줘? 어, 물고기 박사잖아.
뭐야? 뭐야, 저거 왜 사놓을까 봐.
네. 부러졌다.
부러지는 짝도 찍어야지.
아, 별걸 다 찍네. 빵빵, 띠띠, 삐삐, 삐삐.
어?
아, 아저씨 차 좀 빼줘요. <laughs> 아저씨, 차 좀 빼줘요. 삐삐. 상어다. 여기 의자도 없어졌네? 뒤에 관람 공간. 그지? 아, 백상아리. 말 안 들으니까 던져? 예준이 또 던져?
아니?
어? 던져?
아니, 나 사진 찍고 있는데.
응? 어, 아빠랑 찍는데. 기다려.
아니.
기다려야지. 예준아, 말은 안 해?
맛없는 유튜버. 찰칵!
관찰할 거야, 그걸로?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야?
저 하얀 거 아니야? 하얀 거. 따닥따닥 붙어있는 하얀 거.
우와.
어디까지 들어가? 어디까지 들어가?
맞네.
도대체 뭘 찍는 거야? 찍은 거 좀 보여줘 봐봐. 어? 봐봐. <laughs> 펭귄들 없어.
애기 좋은데.
야, 우리 뭔가 동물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관람문이 없다. 그지? 뭔가 다 공사하고 막 이럴 때 온다. 그거 왜 찍어? <laughs>
정말?
이제 어디가? 이제 어디 가시나요?
지금?
거울 봐봐. 마음에 드나 봐봐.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하나, 둘, 셋.
예! <laughs> 하나는 내 거, 하나는 엄마 거 해줘.
됐어? 응. 소감 얘기해야지 또.
없습니다. 아!
유튜브로서의 자세가 안 돼 있네.
자세!